걸어가세 티비 광고까지 포함해서 풀청 <laughs> 부탁합니다.
어, 걸어가세님 티비 광고 붙었어요. 몰랐죠, 손님? 고, 아, 아니다. 광고 붙었어. 아, 걸어가세님 티비 광고 붙었어요.
오늘도 리틀 시니어 동지들과 함께 블랙야크 명산 백 플러스에 포함되어 있는 무척산으로 오늘 산행을 떠납니다.
그 한여름에 준하는 그런 날씨 같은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산행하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칠월 넘어가면 진짜 힘드니까 아직까지는 괜찮으니까 아자, 힘내자.
예.
Just do it. Do it like it's never been done before. Just do it. Do it like the moment is finally yours. Just do it. Do it like it's all you've been waiting for. Do what you do. Do what you do. Do it for you. Do it. Do it for you. Don't gotta try. It's what you're made for. Yeah, it's your life. So make it all yours. I like that. Flash all the lights, face on the billboard. Think it's your time. Come on, break down that door. I like that. If you wanna do it, you can do it, yeah. If you wanna do it, just do it. Do it like it's never been done before. Just do it. Do it like the moment is finally yours. Just do it. Do it like it's all you've been waiting for. Do what you do. Do what you do. Do it for you. Do it for you. Do it for you. If you wanna do it.
If you wanna do it, you can do it, yeah. Just do it. Do it like it's never been done before. Just do it. Do it like the moment is finally yours.
뿌옇다.
Just do it. Do it like it's all you've been waiting for. Do what you do. Do what you do. Just do it for you. You can do it, yeah. Just do it. Just do it. You can do it, yeah.
어, 걸어가세님 티비 광고 붙었어요.
Do it for you.
몰랐죠, 손님? 고, 아, 아니다. 광고 붙었어. 아, 걸어가세님 티비 광고 붙었어요. 광고 붙었어요. 우리 모두.
그래서 그 광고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laughs> 스킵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좀 봐주셔야 돼요, 광고도. 그래야 우리가 고기를 얻어먹어요. <laughs> 수입이 생겨서요. 이상하게 힘들어요. 힘든 산이야.
트랭글이 등산 배지 획득을 축하합니다.
무척산이 다 왔습니다. 오십 미터 앞에 있어요. 정상이.
아, 시원하다. 이쪽 오니까 공기가 달라지네. 고기가 골반안 보는 데인가 보다. 한우 고기 먹자는데요, 현미는.
어, 어, 저, 저거 집에 가서 뭐라.
<laughs> 근데 그렇게 되려면은 한 달에 얼마 정도 수입이 돼야지 되는데 지금은 얼마라고요?
어. <laughs> 하루, 하루에 삼백 원씩 올라가야지.
하루 삼백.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예.
진짜 광고 스킵하지 말고 많이 많이 봐주세요. <laughs>
드디어 무척산 정상에 왔습니다. 예.
이거 백대 명산 들어가나?
어, 백풀, 백 대 플러스.
왜요?
쌀님도 백대명산 완등하셨어요?
네.
어.
근데 박은영이라고 써져가 있는데.
나는, 나는
어.
상관없어요.
이천십구 년도에 했어요.
언제? 이천십구 년?
네.
저걸로 해도, 남의 걸로 해도.
어.
어게인은 서른 개 넘었고요.
어.
응.
근데 쩍 벌려가 남자는 괜찮아.
응.
어.
아우, 그것도 괜찮네. 나 올려갖고 저거 다시 할래.
나도, 나도, 아니, 아니, 그대로 놔둬.
어, 저, 다시 할래.
쌀매, 여기 왜 왔어요?
응? 네.
응.
어.
오늘 블랙야크 명산 백 플러스 제사 좌
네. 네, 김해 무척산이요.
김해 무척산에 올랐습니다.
금관가야의 역사에 빛나는 김해의 무척산에 왔습니다.
아, 똑똑하네.
음,
혼자는 말 잘한다.
어, 그러네.
<laughs> 요새 많이 늘었다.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명산, 그 명산 백 명산을, 명산 백 개를 다 탔네요, 여기.
어, 백 개를 넘어 이제 백네 번째네.
아, 그리고 백 개를 넘어 지금 이제 백네 번째.
음,
사실 그동안에 뭐 다시 또 올라가서 또 찍고 한 것까지 치면은 그보다 훨씬 더 되지만.
음.
진짜 무척산이 괜찮네요.
근데 너무 쉽죠?
이게 많이 쉬어. 아니 어차피 오늘 쉬엄쉬엄 우리는 산을 탄다는 것보다 산을 즐기는 쪽이니까 놀멍, 시멍, 산타멍, 걸어멍 다 오며 가며 야생화 다 간섭하고, 어, 또 우리 형님은 약초 봐야지, 버섯 봐야지, 어, 이렇게 우리는 즐기면서 산을 타고 있습니다.
응.
블랙야크 명산 백 플러스 제사 좌 무척산에서 오늘 어, 인사드립니다. 만세!
화이팅!
만세!
지금 보이는 방향이 원동 방향인데 앞에 낙동강이 흐르고 있고.
수로왕의 무덤을 파기 위해서 했는데 이게 이제 그게 나왔다. 그래서 이때 이제 이 안녕. 어, 나 김현미라고 해.
그건 가시나무다.
엄마, 엄마.
아, 지도 달라고. 와.
아니, 다리, 왜?
<laughs> 잘 먹는다. 딱 잘라내비네, 야.
아. 엄마. 맛있어? 와, 매일 행진해야겠다.
라이머, 아이고 예뻐라.
가만, 주인이 가만 놔두는 거 보니까 이렇게 먹여도 되는 건가 보네.
응, 응.
쉬어. 잘했어?
Most of the words I write, I never send. They add up to a box full of letters. Most of the notes to myself say carry on. Well, no
이따가 거기 가서 연결 내려오면 안 돼.
마태.
어,
야, 어이, 무서워. 나 고소공포증 있어.
어 정말 시원해.
찍찍찍찍찍찍찍. 나 보응이 할 거야. 까꿍. 여기도 까꿍. 여기도 까꿍. 재미없다. 햇볕은 쨍쨍 노래하고 다니자.
오늘 무척산 산행을 왔는데 여기 천지 못?
엘로 찍어?
에로 영화쟁이.
에로 영화 찍어? 니 에로 영에서 탈락이다. 이거 너무 이뻐.
꼭 꺾었다고 <laughs> 댓글 올라온다.
너무 좋네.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그 조심해요, 넘어져요. 나, 조심해야 돼요, 넘어집니다.
네. 말씀드리는 순간.
야, 이거. 사진 한 개 찍어, 사진. 와.
팔 킬로미터 지점을.
어, 전망은 여기 진짜 끝내줘.
나도 저리 갈까?
아, 가.
아니.
전망 참. 나무 열리가.
무척산에도 이런 또 조망을 할 수 있는 또 멋진 것이 또 있네.
그러네요.
어, 멋지네. 소감 한마디.
소감
길 헤매갖고 열 안 받았어요? 열 좀 받았지요?
아니요. 길 헤매는 거는 산 가다 보면은 다반사인데 그거 갖고 열받으면 산 못 가지. 운동 더 하고 조금 <laughs> 키로수가 좀 짧았는데 덕분에 조금 더 했어요.
예.
감사합니다.
형님 오늘 산행 어땠어요?
오늘 산행 좀 심심한 듯 했는데 마지막에 이 좋은 풍광을 만나게 돼서 기분이 싹 스트레스가 쫙 날아갑니다.
예.
오늘 정말 이 자리가 풍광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 산행 어땠어요?
오늘 산행 뭐 그런 대로
여기 아픔이 많은 추억이 많아가지고 우울했잖아요.
좀 우울했어요. 눈물이 나려 했어요.
고생하셨죠? 뭐 어쨌거나.
그래도 좋아요.
예, 이제는 아프지 말고, 예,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
One day I won't lie awake. One day I won't see your face. One day I won't hear your name. Like a ghost inside my veins. One day I won't crave your touch. One day I won't ache this much. One day when I've cried enough, I'll find myself and get back up. Till then, every night I feel it running through my mind. I breathe in every single word and memory. So I don't sleep.
بكرة بيروح الزعل،
One day all the scars will fade.
بكرة بيكبر الأمل،
One day they will heal, I pray.
مهما كان هاليوم بعيد حنشوف سلام عالأكيد. إحساس باقي بخيالي، إحساس بيمشي بروحي، كل لحظة بكل مجال، كل نفس.
산행 끝! 이상하게 그 힘들다기보다는 조금 기운이 빠지는, 저번에 왔을 때도 약간 그런 걸 느꼈거든요.
예. 음. 예.
그 뭔지 모르겠어요. 무척산의 어떤 기운인지. <laughs> 아, 근데 하여튼 너무 좋아요.
예.
천지못도 좋았고, 그, 에, 무슨 암?
그죠. 예.
아까 모은암.
예.
음. 그것도 고즈넉하니 볼거리 많았고요. 걸어가세 티비 광고까지 포함해서 풀청 <laughs> 부탁합니다.
كل نفس.